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부르며 더둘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 여짜옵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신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12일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라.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소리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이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바울은 가이사랴로 호송되어 총독 벨릭스 앞에 서게 됩니다. 그 자리에는 바울을 죽이려고 했었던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장로들, 그리고 변호사인 더둘로라는 사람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고발하고 죄를 덮어 씌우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부터 가이사랴까지 찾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의 말만으로는 바울의 유죄를 입증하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특별히 변호사 더둘로라는 사람까지 데리고 왔습니다. 물론 변호사라고 해서 사법고시를 패스했거나 로스쿨을 나온 사람은 아니었겠지만 더둘로 이 사람은 법에 매우 능통한 사람이었을 것이고 많은 어떤 커넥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을 것이고 또 언변이 매우 뛰어난 사람이었을 것이다. 이런 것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더둘로라는 사람까지 대동해서 바울을 죽이려고 찾아왔습니다. 이것을 볼 때 이 유대인들의 미움과 적개심이 얼마나 컸는지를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더둘로는 총독 벨릭스를 향한 아첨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거짓된 말로 바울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는 크게 두 가지의 죄목을 바울에게 씌우고 있습니다. 먼저는 정치적인 죄였습니다. 바울은 전염병 같은 자다. 유대 사회에 소요를 일으키게 하는 자다 라고 바울을 고발합니다. 정치적, 사회적 혼란을 일으키는 인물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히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죄목을 이야기합니다. 종교적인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성전을 더럽게 하는 자다. 이것이 더둘로의 주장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율법적인 삶과 종교적 활동, 이것을 방해하는 자가 바로 바울이다 라고 바울을 공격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더둘로의 이 모든 말들은 거짓이었습니다. 바울은 유대 사람들을 정치적으로 선동한 적이 없습니다. 또한 율법을 무시한 적도 없었고 성전을 모독한 적도 없었습니다. 더둘로는 거짓말이라고도 해서 바울을 죄인으로 만들고 처벌받게 하려는 그런 악한 의도를 가지고 가이사랴까지 왔던 것입니다. 왜 더둘로가 거짓말을 했겠습니까? 그가 세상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짓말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 재판을 더둘로가 승리로 이끌게 되면 그가 받게 될 금전적인 보상이 매우 컸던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는 사사로운 이익을 위해서 기꺼이 거짓말을 하고 또 아첨을 일삼고 무고한 사람을 죽이는 일까지 주저하지 않았던 자였습니다. 더둘로, 바로 그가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사실 이 세상에는 더둘로와 같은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성공을 위해서, 출세를 위해서, 부의 축적을 위해서 할 수만 있다면 없던 일도 꾸미고 거짓말하고 숨기고 감추고 자기의 영혼까지 팔 사람은 이 땅에 얼마든지 많습니다. 하지만 복음의 사람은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 수가 없습니다.
바울처럼 자신의 목숨이 위험한 상황, 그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비굴한 삶, 거짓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주의 복음을 위해서 진실하게 정직하게 말하는 자였고 믿음으로 사는 자가 바울이었습니다. 어찌하든 한 사람이라도 구원에, 영생에 이르게 할 수 있다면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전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복음으로 사는 바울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베드로 전서 말씀 2장 9절에 보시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것이 바로 복음으로 사는 자들, 빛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의 복된 정체성입니다. 더둘로, 이 사람은 화려한 언변으로 바울을 고발하고 있었지만 그 모든 말들은 거짓이었고 모호한 말들이었고 흐릿한 어두움에 속한 말들이었습니다. 사실이 아닌 것을, 빛이 아닌 것들을 말하는 그 사람이 바로 더둘로였습니다. 한편 바울은 달랐습니다. 그의 말은 매우 분명하고 구체적이고 빛 가운데 드러나는, 환히 드러날 수 있는 진실한 것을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자신은 유대인의 결례를 행한 사람이다. 즉 유대인의 전통적 관습을 따른 일을 행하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무려 12일간 예루살렘에 머물렀지만 그는 아무런 소요도 일으키지 않았다라는 구체적인 증언도 합니다. 성전을 더럽힌 일 절대 없었고 단지 내가 뭔가 죄가 된다는 것을 끄집어내자면 유대인들의 주장과는 달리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한 내용을 전했다라는 것밖에는 없다라고 그는 진실하고 구체적인 또 명확한 증언을 그 자리에서 했습니다. 거짓이 없는 진실한 고백이었습니다. 바울은 그 진실한 진술 가운데 복음을 선포하는 것도 잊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믿고 있는 부활, 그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며 또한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다는 것을 총독 벨릭스 앞에서 당당히 선언했습니다. 바울은 어떤 순간에도 정직하고 담대했습니다. 그 모습은 하나님이 매우 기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인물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정직했다는 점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시면 우스 땅에 사는 욥은 정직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악에서 떠난 자였다. 이렇게 그를 설명합니다. 정직한 자, 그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고 악에서 떠난 자라는 것을 성경은 적시해 놓고 있는 것이죠. 그 정직한 자, 욥의 삶의 끝에는 결국 아름다운 결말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욥은 큰 고난, 어려움을 당하고 어려움에 빠지는 시험이 있었지만 처음보다도 더 아름답게 그 정직한 삶을 살았던 그에게 회복되는 인생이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히 1세기에 세워진 이 교회, 신약교회가 진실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정직함과 신실함으로 세상을 새롭게 해야 할 중요한 과업을 교회가 가지고 있었고 성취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은 사람들 앞에 또 하나님 앞에 정직해라라고 그들을 가르쳐 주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그 사건을 통해서 믿는 자는 달라야 한다. 너희는 정직해야 한다. 정직이라는 하늘의 가치를 이 땅에서 실천해라. 너희는 위선과 거짓이 난무하는 세상과는 달라야 한다. 정직함으로 세상과 구별되어라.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시편 기자 다윗은 51편 10절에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노래했습니다. 정직함이 힘입니다. 정직함이 복음의 능력을 드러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가 정직과 거짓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라라고 하십니다. 정직을 택하십시오. 이 선택은 날마다 시간마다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변호사 더둘로라는 사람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거짓과 술수 그리고 아첨으로 사는 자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울처럼 정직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진실한 입술로 복음을 자랑하는 삶을 살아가며 살기를 소망합니다.